제주 서귀포시 자연제주 농장의 하우스 귤 판매 안내입니다. 마실장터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셔요. 하우스귤은 낮과 밤의 기온차가 있어야 노랗게 잘나는데 최근 열대야로 색이 잘나지 않았으나 껍질 속은 충분히 익었습니다. 그래서 파랗지만 맛은 변함이 없습니다. 자연제주 농장은 약품을 이용한 강제 착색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선물 포장 5kg 45,000원, 3kg 30,000원입니다. 벌크 포장 5kg 43,000원, 3kg 29,000원입니다. 꼬꼬마 5kg 41,000원, 3kg 27,000원입니다. 마실장터는 농촌에서 직접 생산한 농산물을 직거래하기 위한 밴드이며 지금 안내 중인 사진 등 매물 관련 정보는 밴드 내 농부님 판매 게시글입니다. 상세 사진 및 동영상은 5만여 명의 회원님들이 활동 중인 신뢰와 믿음으로 거래하는 네이버 밴드 마실장터에서 매일 검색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